어, 자, 앉아. 어, 알았어.
잘해야 돼요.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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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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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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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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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츠, 츠, 치. 어, 나 이거 이름 있는데. 아니야. 맞아. 그건 이거지. 이건, 어, 이건 없어.
그건 기차 추추 할 때 추.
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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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츠, 츠, 치, 치, 카, 카, 캬, 캬, 커, 커, 켜, 켜, 코, 코, 교, 교, 쿠, 쿠, 큐, 큐, 크, 키, 키, 타, 타. 어, 타잔 할 때 타.
맞았어요.
타, 캬, 캬, 터, 터, 켜, 켜, 토, 토, 큐. 어, 토 할 때 저기 피아노.
피아노에 토가 있어?
네. 도.
아, 그건 도지, 도. 음, 도는 디귿하고, 어, 토는 아니지.
도는 도.
어.
토, 토, 큐, 큐, 투, 투, 티, 아, 큐, 큐, 티, 어, 트, 트, 티, 티, 타, 파, 펴, 펴, 퍼, 펴, 펴, 펴,
큐. 퍼, 펴, 발음 정확히. 포,
포, 표, 표, 푸, 부, 퓨, 큐, 퓨, 퓨, 프, 프, 피, 피, 하, 하, 샤, 샤, 허, 허, 혀, 혀, 호, 호, 휴, 휴, 후, 후, 휴, 휴, 흐, 흐, 히.
퓨, 퓨마 할 때 퓨. 자, 세준이가 한번 요번에 우, 어, 아니야.
이제
세준아, 우유 어디 있는지 찾아봐봐. 우유,
우유, 우주, 우주.
우주. 그다음에 나비 한번 찾아봐.
세인가 불러볼래요.
나비.
나비.
세린아 기다려. 세준이가 어?
나. 비.
좋았어. 바지.
아버지.
바지부터.
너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어려운데 해볼까?
하지 마세요. 아?
아니, 지금 바지.
아, 너무 어려워. 이응에 있는데.
이응이 있대.
바.
아.
아. 더. 비읍.
바, 벼, 버, 벼, 보, 벼.
혜준아. 비읍에. 어.
아이고, 놀고 싶은 우리 아들. 세린이야, 오늘 공부 여기까지 할까요, 선생님?
네, 끝.
응. 세린, 세린아, 세준이 몇 점이에요, 오늘?
음, 아, 백 점.
<laughs> 천 점 만점에 백 점인가 보다. 아니야?
와, 그건 진짜 많다. 이렇게.
야, 누나가 점수가 진짜 후하다.
다음에 이렇게 또 하면 그럼 구십구 점 해줄 거야.
그래.
아니면 빵 점.
음. 자,
이제 시작하자. 이제, 이제 놀러 가자. 엄마도 같이 놀아줘요.
알았어요.
같이 놀아.
아이고.